아멘. 주님께 영광의 박수를 돌리십시다. 오늘 설교 제목을 감사할 수 있는 마음이 복받은 마음입니다. 이렇게 적어봤습니다. 따라합시다. 감사할 수 있는 마음이 복받은 마음입니다. 예, 좀 길면 우물우물해요. 새벽에 예배당에 올라와 봤는데 강대상이 예쁘게 잘 장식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특별히 눈에 들어온 게 있었어요. 그게 뭐였냐면 이 마른 이 붉은 고추였습니다. 며칠 전 집사람과 추수감사절 이야기를 하면서 어떤 분을 떠올렸어요. 추수감사절이 되면 미리 이렇게 준비하신 분이, 집에서 준비하신 분이 있으셨어요. 한때는 병원에 계셨는데 이 병원에 계신 줄 알고 제가 못 오실 줄 알았는데 눈에 보이는 거예요. 어떻게 왔냐 그랬더니 병원에 의사에게 졸라서 추수감사절을 교회 가서 보내야 된다고 퇴원을 하셨다고 하시더라고요. 늘 추수감사절이 되기 전에 밭에서 제일 좋은 것을 이렇게 이 붉은 이 비료푸대에다가 담아가지고 이렇게 준비해 놓으시고, 또 제가 늘 기억했던 것은 뭐냐면 고추 중에서 제일 좋은 고추를 미리 이렇게 골라가지고 예쁘게 닦아서 그 고추를 잘 말려가지고 추수감사절이 되면 명주실로 이렇게 잘 꼬아가지고 그걸 교회에다가 가져다 놓으신 분이 있었어요. 늘 그분이 저를 볼 때마다 손잡고 길에 만나면 엉엉 우셨어요. 지나온 삶에 대해서 힘들고 어려운 삶, 자신이 결혼하고 나서 겪었던 일들에 대해서 몇 번 저한테 이야기하신지 몰라요. 길에서 우시고 그러면서 마지막에는 꼭 웃으시면서 뭐라고 이야기하셨냐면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러면서 예, 웃으시면서 내가 교회 안 다녔으면 무슨 힘으로 지금 살겠냐고, 내가 교회에서 그렇게 막 춤추고 푼수짓을 해도 다 이해해달라고, 내가 그렇게 안, 안 살면 살 수가 없다. 내 가슴이 새카맣게 타서 그렇게 사람들 앞에 춤추고 그런 거 보면서 하나님 앞에 나와서 그렇게라도 내가 살아야 되겠다. 그런 말씀을 하신 분이 계셨어요. 추수감사절 생각하면서 갑자기 그분이 머릿속에 이렇게 떠오르면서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하나님 앞에 정말로 감사한 마음이 뭘까? 그런 마음이 아닐까? 하나님 아니면 내가 못 살겠습니다 하는 그런 마음. 하나님 만나서 감사하다는 그 마음. 그 마음이 추수감사절에 필요한 마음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지금은 그분이 천국 가셨지만 하늘나라에서 아마 우리가 감사절을 지키는 것에 대해 감사하며 같이 기뻐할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의 감사가 또 언젠가 시간이 지나면 그 누군가에게 감사가 되어지고 또 그런 감사가 떠오를 수 있는 감사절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오늘은 이 유대절기로 말하면 장막절과 수장절이라고는 추수감사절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감사절을 세 번 지키라고 했는데 그 마지막 절기 감사, 모든 일 년을 돌아보면서 감사하는 절기입니다. 왜 하나님이 감사절을 특별히 강조를 하셨냐면 다른 때보다 일 년에 세 번은 반드시 감사절 날 하나님 앞에 나오라고 이야기하고 하셨습니다. 오늘 장날이라 많이 안 나왔는데 그러잖아요. 장날이고 뭐고 다 그, 그만두고 감사절은 반드시 지키라고 이야기하신 이유가 있어요. 그건 뭐 때문이냐? 감사절이 제대로 감사가 안 되면 그 인생의 성공으로 나아갈 수 없기 때문입니다. 인생이 실패할 수밖에 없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감사절을 강조하셨던 절기가 그 시기가 언제냐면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생활할 때였습니다. 광야에는 먹을 것이 없었어요. 추위와 더위가 있었습니다. 늘 물도 부족했어요. 그래서 그들의 인생에 입에는 늘 불평과 불만이 따라다닐 수밖에 없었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불평하면 하나님이 은혜를 주셨어요. 추우면 불기둥으로 그들을 저녁에 따뜻하게 만들어 주시고 더우면 낮에는 구름기둥으로 덮어주셨습니다. 물 없다 그러면 물이 나오지 못할 반석에서 물이 나오게 해주셨어요. 배고프다 그러면 아침마다 만나를 보내주셨는데 하나도 그들은 이 그런 일이 터질 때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말하지 못했어요. 그냥 불평불만이 가득한 거죠. 감사하지 못한 인생을 사십 년 살면서 광야에서 감사하지 못함으로 한 사람 한 사람 죽어가며 실패한 삶을 살게 됩니다. 하나님이 그토록 감사의 훈련을 시켰으나 감사하지 못한 인생으로, 실패한 인생으로 결국은 광야에서 끝나버립니다. 감사할 수 있는 마음, 그것이 복받을 삶의 기본적인 것입니다. 축복의 시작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축복받고 싶으면 감사할 수 있어야 됩니다. 축복하는 마음, 그 또한 나중에 감사의 시작이 되어집니다. 오늘 가인이라는 한 사람을 통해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건 무슨 무엇이냐면 가인은 축복받을 조건이 안 된 것입니다. 감사할 수 없기 때문에. 또한 그 마음속에 축복의 마음이 없는데 무엇에 대한 이 축복이 없느냐? 다른 사람을 축복하지 못함을 통해 감사가 전혀 나오질 않는 것이죠. 다른 사람이 복받은 것도 감사하지 못하고 내가 복받은 것도 감사하지 못한 것입니다. 그래서 감사할 수 있는 마음은 무엇으로 바뀌어야 되느냐? 축복하는 마음으로 바뀌어야 됩니다. 축복할 수 있으면 감사할 수 있습니다. 따라합시다. 축복하는 마음이 감사할 수 있습니다. 옆 사람 보면서 우리가 그러잖아요. 저 사람을 축복해야 될 거냐 말할 거냐. 그러나 내가 감사하면 축복할 수 있고 축복하면 감사할 수 있습니다. 제가 두 달 전에 충격적인 이야기를 하나 해드리려고 하는데 사람을 죽였습니다. 분위기가 이제 놀란 분도 있고 농담이겠지 하는 분도 있어요. 아, 정말 죽였다니까요. 어디에 죽였느냐? 우리 조병근 장로님 이제 눈이 둥그레지고 쳐다보신데 꿈에서 죽였습니다. 어떤 사람을 죽였냐면 제가 잘 알고 있는 장로님을 죽였어요. 분위기가 이제 우리 교회 장로님은 나 아닐까 하는데 우리 교회 장로님들은 아니에요. 예, 궁금하죠? 누구를 죽였는지. 오백 원 내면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그분이 왜 제 꿈에 나타났는지 잘 모르겠어요. 제 꿈에 예, 그분하고 제가 뭐 원수 관계도 있는 거 아니고 뭐 특별히 제가 미워하는 마음이 있는 것도 아닌데 제 꿈에 나타나셨어요. 제 꿈에 나타나가지고 제 아들들을 괴롭히는 거예요. 제가 몇 번 그랬어요. 괴롭히지 말라고. 너무 괴롭혀서 제가 화가 나가지고 손에다 뭘 집어, 집어가지고 던지려고 생각을 하는 순간 머릿속에 생각, 생각이 든 거예요. 던지면 죽을 수 있겠다. 그러면 던지지 말아야겠다고 생각했는데 이미 손에서 떠나버린 거죠. 꿈이라 그런 것 같아요. 떠나도 또 그 떠나, 떠나자마자 그분을 머리를 맞췄고 결국 그분이 돌아가셔 본 거예요. 어휴, 너무 충격적인 거죠. 제가 사람을 죽여서 꿈에서 살인자가 되어버린 것입니다. 그리고 갑자기 음산한 마음이 들고 자수했던 생각보다 도망가야 되겠다는 생각이 든 거예요. 그러면서 마음에 걱정이 된 게 교회도 걱정되고 자식도 걱정되고 마누라는 걱정이 안 되지만, 예. 그 다음에 어, 뉴스에 이제 이 목사가 사람 죽였네 하면서 이제 이렇게 신문에도 대문짝에 날 것도 걱정되고 하나님 영광 가릴 것이 너무 걱정이 된 거죠. 그러면서 마음속에 그 생각이 든 거예요. 꿈이었으면 좋겠다. 이게 정말 꿈이었으면 좋겠다 생각하는데 아무리 생각해봐도 꿈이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정신을 다시 차려보자. 이 제정신이 아닌 것 같아서 그 죽은 사람 앞에서 제가 정신을 차리려고 애를 쓰는데 갑자기 마음속에 문득 그 생각이 든 거예요. 이건 꿈이다. 내가 이럴 일이 없다. 그게 정말 깨보자 하고 깼는데 꿈이었습니다. 어, 너무나도 다행인 거죠. 꿈이 너무 생생한 것입니다. 그러고 일어나가지고 가만히 생각해 봤어요. 내가 왜 이분을 죽일 생각을 하고 집어던졌을까? 왜 이 사람이 내게 와서 이렇게 내 앞에서 죽었을까? 이 생각을 해봤습니다. 제 마음속에 그분을 미워하는 걸까? 미워하는 마음이 전혀 없어요. 왜냐하면 나하고 별 상관이 없거든요. 만날 일도 없고 뭐 꼬인 일도 없고 인생에 그 사람과 나의 만나서 꼬인 일이 전혀 없어요. 그런데 제 마음속에 그분을 별로 인정하지 못하는 마음이 있었어요. 그냥 사는 것이 어떨 때는 꼴보기 싫은 거예요. 제 마음속에 그런 생각이 있었어요. 사는 것이 꼴보기 싫다. 장로님이라고 하면서 그렇게 사는 것이 꼴보기 싫다. 그런 마음이 내 마음에 있었어요. 축복하지 못한, 내가 만약에 그분을 축복, 누군가 축복하라 그러면 마음속에 그런 마음이, 내가 저 인간을 어떻게 축복할 수 있느냐, 이런 마음이 내 마음에 있었던 것 같아요. 그 마음이 제가 그분을 싫어하고 결국 꿈속에서 뭘 집어던져서 죽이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면서 제 마음속에 그런 생각이 있었어요. 나도 살인자가 될 수 있다. 나도 누구든지 내 앞에서 죽일 수 있다. 내가 축복한 사람이 아니라면 그럴 수 있다는 거죠. 내가 축복하고 내가 사랑하는 내 아들이라면 내가 집어던졌을까? 우리 마누라면 집어던졌을까? 여러분은 분위기가 집어던질 거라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제가 집어던지, 던지, 던졌을까? 그렇지 않을 거라는 거죠. 그냥 내 마음속에 축복할 수 없고 그냥 사는 것이 꼴보기 싫고 미우니까 그냥 집어던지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축복하지 못하는 마음, 그것은 살인하는 마음이죠. 그분을 만났을 때 참 만나서 감사합니다 보다는 에이 만나지 않았으면 좋겠다, 길에서 만나면 에이 재수없네, 이런 생각을 갖다 보니까 내가 꿈에서 죽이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오늘 성경에 보면 감사에 실패한 이 사람, 한 사람이 나옵니다. 근데 그는 동생을 축복하는 사람이 못하는, 동생 보면서 에이 재수없어, 이 쟤만 아니면 하나님 앞에 내가 이 인정받을 텐데, 그런 생각 갖는 그런 사람이 한 사람 나옵니다. 하나님 앞에서도 그런 마음이 아니에요. 하나님 앞에 예물을 가져오면서 감사합니다 보다는 내가 꼭 이런 짓까지 해야 돼 하는 생각을 가진 이 사람, 결국 자신의 자리를 축복의 자리로 옮기지 못하고 다른 사람도 축복의 눈으로 보지 못하는 그 사람. 오늘 성경에서 한번 읽어보십시다. 자, 육 절에서 팔 절까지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보십시다. 시작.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이르시되 네가 분하여 함은 어찌 됨이며 안색이 변함은 어찌 됨이냐. 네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에 엎드려져 있느니라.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가인이 그의 아우 아벨에게 말하고 그들이 들에 있을 때에 가인이 그의 아우 아벨을 쳐 죽이니라. 아벨을 쳐 죽이니라. 이 동생을 쳐 죽였다는 것이죠. 이 마음속에 이미 분노가 가득한 거예요. 남을 축복하기보다 저주하고 남을 죽일 수 있는 조건이 이미 가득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감사에 실패한 가인. 자신이 하나님 앞에 축복받지 못한 처지를 왜 축복받지 못했는가를 전혀 생각하기보다는 그 축복의 자리로 자기를 옮겨가기보다는 결국 주저앉아서 남을 저주하고 죽일 수밖에 없는 살인자가 되어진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은 그를 걱정하셔서 그에게 먼저 경고하십니다. 왜 그렇게 낯이 그 모양 그 꼴이냐? 그렇게 이야기하죠. 그러면서 죄를 다스려야 되지 않냐. 너를 보니 동생을 분명히 죽일 것 같다. 그렇게 말씀하셔도 결국 죄를 다스리지 못합니다. 동생을 만나서 무슨 말을 했다고 오늘 성경은 이야기했는데 무슨 대화를 했는지 몰라요. 그런데 그 대화가 뻔한 내용이 아닐 것입니까? 너만 없으면, 그렇게 이야기해. 너만 없으면, 너만 없으면 내가 하나님 앞에 복받을 것인데. 그러면서 결국 자신이 잘못하고 자신이 최선을 다하지 못한 것에 대해서는 아무 생각도 못하고 너 때문이다 생각하면서 가인을 죽여버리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시기하고 질투하면서 결국 살인에 이르게 된 것입니다. 조건이 이미 마음이 저주받은 거죠. 하나님은 그 마음을 보신 거예요. 하나님은 예물을 가지고 왔으나 동생을 쳐다보면서 축복하지 못하는 그 마음, 과연 그게 감사일 것이냐? 하나님은 그 감사를 못 받으시겠다는 거죠. 예물이 문제가 아닌 것이죠. 우리가 생각에는 가인과 아벨이 더 좋은 것, 아벨이 좋은 것, 좋은 마음, 물론 그런 마음도 필요하겠지만 하나님은 형제를 바라보는 그 마음을 먼저 보신 것입니다. 예수님도 그런 말씀을 하시죠. 예물을 가지고 오기 전에 형제에게 혹시 마음에 불편한 것이 있다면 그 예물을 가지고 하나님 성전에다 놔두고 가서 먼저 그 형제와 마음을 풀고 하라. 그래야 예물이 예물되지 않겠느냐. 무슨 말씀입니까? 축복할 수 있는 마음으로 바꾸고 하라는 거죠.
가인과 아벨의 차이는 여기 있지 않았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아벨은 형을 충분히 축복하고 형 없으면 못 살겠다고 이야기할 줄 모르지만 가인은 그렇지 못하겠다는 거죠. 가인은 동생이 차라리 죽어버렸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가진 그 사람이 과연 하나님 앞에 감사하면 그 감사를 하나님이 받아주시겠냐는 것입니다. 남을 축복하지 못하는 그 마음은 축복받을 자격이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나는 하나님께만 잘하면 된다고 생각하지만 하나님은 그렇지 않다는 거죠. 감사는 형제를 축복할 수 있는 마음이 진정한 감사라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옆 사람을 먼저 축복해 보십시다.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예. 여러분은 하나님께 복받고 싶어 하십니까? 그러면 마음의 미움을 다 제거하시기를 소원합니다. 남을 저주하는 마음도 제거하셔야 될 것입니다. 시기하는 마음, 질투한 마음부터 없애야 하나님이 그 사람 축복해 줄 겁니다. 교회 와서 누가 꼴 보기 싫다 그러면 여러분 이미 저주 가운데 있는 거나 다름이 없습니다. 마음속에 그걸 제거해야 하나님의 복이 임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저한테 그런 경고를 하신 것 같아요. 꿈속에서 너도 살인자다 그러신 것입니다. 너도 살인자다. 누군가 미워하고 질투하고 시기하고 저주하는 너도 살인자다. 하나님 앞에 내 마음속에, 하나님께서 내 마음속에 축복의 마음으로 너의 삶을 바꾸라 요구하신 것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감사절 내 마음을 축복의 마음으로 바꾸기를 소원합니다. 두 번째, 감사하면 하나님 앞에 어떻게 바뀌어지냐? 행복해지는 것입니다. 감사하지 못하면 불행해집니다. 따라합시다. 감사해야 행복해집니다. 강진 병영에 가면 하멜 기념관이 있습니다. 이 사람은 네덜란드 사람인데요. 하멜이 들어오기 전에 먼저 한국에 들어온 네덜란드 사람들이 몇 명 있었습니다. 그 대표적인 사람이 얀야스 델, 델테브레라는 사람입니다. 우리나라 이름으로는 박연이라고 이름을 지었어요. 이 사람이 심성이 너무 곱고 착하니까 왕이 이 사람을 한국에 어떻게 정착시킬까 싶다가 맨날 도망가니까 이 사람을 어떻게 잘 꼬여가지고 한국에 자리 잡게 만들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에게 이제 결혼을 시켜줬어요. 그리고는 행복하게 잘 산 거예요. 왕이 너무너무 고마워서 왕에게 충성 맹세하면서 왕에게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때 이제 하멜이 제주도에 표류해다가서 잡혀서 평양에 왔어요. 평양, 이, 그래가지고 이제 그 사람을 붙여서 통역을 하게 되는데 이 박연이라는 사람이 한국의 생활이 너무 재밌고 그래서 네덜란드어를 잃어버린 것입니다. 우리로 보면 우리가 미국에 잡혀가는데 영어를 너무 열심히 하다 한국어 잊어버린 것처럼 네덜란드로 뭐라고 뭐라고 이야기하는데 박연이 전혀 알아듣지를 못한 거예요. 이 끌려온 지 십 년밖에 안 됐는데 십 년 동안 네덜란드 한마디도 안 하니까 잊어버린 것입니다. 나중에 이제 이 하멜에게 네덜란드를 더 배우는 꼴이 되어버린 거죠. 나중에 하멜 일행이 도망가면서 같이 도망가자고 합니다. 그때 박연이 했던 말이 있어요. 나는 이곳에서 도망자의 삶을 끝냈다. 나는 이곳이 너무 행복하다. 나는 나에게 가정을 주고 아내를 주고 자녀를 준 왕이 너무 고맙고 감사하다. 나는 이 감사함을, 고마움을 갚아야 되겠다. 니네들이나 도망가라 하면서 하멜은 도망가고 박연은 한국에 남습니다. 그는 조선에서 가정을 이루고 이렇게 산 것이 너무 행복한 거죠. 그 행복이 감사로 바뀌어서 어떻게든 이 조선에 남아서 이것을 갚아야 됐다는 생각이 가득한 것입니다. 삶의 감사를 잃어버리면 어떻게 되느냐? 떠돌이가 됩니다. 청소년 때 부모가 싫고 학교가 싫어서 집을 나간 인생들을 보면 평생 떠돌이로 사는 사람들 많습니다. 제가 과거에 교도소 선교하다 보면 그런 사람들을 많이 만나게 됩니다. 인생의 방랑자, 도망자 인생은 어디에서 시작되어지냐? 내가 마땅히 감사해야 될 것을 잃어버릴 때에 그렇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에 보면 그 떠돌이 인생은 어떤 인생이냐? 저주받은 인생이다. 너가 저주받은 인생이 떠돌이 인생이 될 것이다. 하나님은 가인에게 말씀하십니다. 십일 절 십이 절 말씀 같이 읽어보십시다. 시작. 땅이 그 입을 벌려 네 손에서부터 네 아우 피를 받았은즉 네가 땅에서 저주를 받으리니 네가 밭을 갈아도 땅이 그 다시는 그 효력을 네게 주지 아니할 것이요 너는 땅에서 피하여 유리하는 자가 되리라. 너는 도망자의 인생, 떠돌이 인생이 될 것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무엇 때문이냐? 감사를 잃어버려서 그 감사로 잃어버린 감사로 결국은 동생을 죽였기 때문입니다. 너만 불행할 것이냐? 너와 함께하는 모든 자가 불행할 것이요 땅은 너에게 있어서 행복을 주지 못할 것이다. 오늘 이야기합니다. 땅이 내가 땅에서 저주를 받을 것이다 이야기해요. 이미 저주받은 땅이 그 저주를 누구에게 돌려줄 것이냐? 너에게 돌려주실 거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감사에 실패하면 땅도 우리를 축복하지 못합니다. 불행의 시작이 된 것입니다. 그럼을 통해서 그가 사는 곳, 그와 함께 사는 곳, 그를 만나는 자마다 불행하게 될 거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의 감사는 행복의 시작입니다. 감사할 수 있어야 행복할 수 있고, 내가 하나님 앞에 그 행복을 추구할 수 있어야 나와 함께하는 자가 행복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감사의 성공함을 통해 행복의 기반이 되어지기를 소원합니다. 여러분이 있음을 통해서 여러분의 가족이 행복하고, 여러분이 있음을 통해서 여러분의 자녀가 행복하는 그 행복이 여러분의 삶에 나타나기를 소원합니다. 오늘도 내가 하나님 앞에 감사한 것은 행복의 씨앗을 심는 것과 같습니다. 여러분이 오늘 행복의 씨앗을 감사로 심으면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가 여러분의 가정과 여러분의 사업과 가정의 자녀들 가운데 임할 줄 믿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감사하면 사랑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감사하지 못하면 사랑할 수가 없어요. 따라합시다. 감사하면 사랑할 수 있습니다. 안델슨 동화에 보면 이 재산이라고는 소 한 마리밖에 없는, 이 말 한 마리밖에 없는 가난한 시골 노부부가 나옵니다. 이 노부부 중에 이 할아버지가 어느 날 이제 가축시장에 가보니까 이 소가 너무 마음에 든 거예요. 집에서 이 소가 없어서 늘 갱이질하는 자기 마누라 할머니가 생각나서 이 말을 소로 바꾸면 우리 할머니가 고생 덜 하겠다 해서 이 말을 소로 바꿉니다. 그리고 소를 끌고 가려고 하는데 그 옆에 양이 이, 이, 이 보인 거예요. 이 양이, 이 젖 짜는 양이 보인 거죠. 우리 이 송영석 집사님에 보면 산양이 있어요. 가끔 제가 심방하면 젖 짜주는데 그 젖을 이렇게 짜면 우리 집사람이 정말 건강하겠다 생각한 거예요. 그래서 이 소를 그 자리에서 또 양하고 이 순, 이 젖 짜는 양하고 바꿉니다. 산양하고. 이 산양을 끌고 나오려고 하는데 닭이 한 마리 보인 거예요. 닭이 알을 딱 나는 거, 그 순간에 나가려고 보니까, 아니 저 달걀을 나는 이 닭을 가져가면 우리 집사람이 날마다 계란을 삶아서 맛있게 먹으면 건강하게 좋겠다 생각해서 이 양을, 이 산양을 이 닭으로 바꿉니다. 그리고 닭을 이제 가지고 이제 열심히 노래 부르고 그러는데 길을 가다가 사과장수를 만나니까 갑자기 또 집사람이 생각난 거예요. 우리 집사람이 이 사과 파이를 좋아하는데 이 닭하고 사과를 바꿔서 사과 파이 만들어 오늘 저녁에 만들어 먹으면 얼마나 좋을까 생각하고 사과를 바꾸, 바꾸고 옵니다. 바꾸고도 주막집에서 이제 밥, 밥을 한 그릇 먹어, 얻어 먹으면서 그 자랑을 막 하니까 영국 신사들이 껄껄껄 울으면서 그럽니다. 저런 바보 같은 영감탱이가 어딨냐고.
집에 가면 그 마누라한테 얻어맞든지 쫓겨나든지 난리가 날 거라고 이야기합니다. 자기들끼리 이야기한 이야기를 이 영감이 들어요. 그러고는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우리 마누라는 절대 그럴 사람이 아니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게 영국 신사들이 당신 두고 보자고 그러면서 내키를 합니다. 금 한 주머니 내키를 해요. 이 영감은 가난해서 한 주머니 낼 자신은 없지만 자기 마누라를 믿었어요. 두고 보라고. 우리 마누라는 절대로 나를 그렇게 핍박 안 할 거라고. 그리고는 금 한 주머니 이 내키를 하고 집으로 돌아갑니다. 영국 신사들도 딸랑딸랑 따라가서 이제 금 한 주머니 얻기 위해서 따라갑니다. 할아버지는 집에 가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쭉 하니까 그 이 바꿀, 바꾸는 이야기를 때마다 이 할머니가 깔깔깔 울면서 고맙다고 감사하다고 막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마지막 사과파이 이야기가 나올 때 너무너무 감사하다고 이야기합니다. 이런 마, 이런 영감탱이 죽어라 얼마나 감사하냐 하면서 감사하다. 그 이 할머니가 감사 감사 이야기가 날 때마다 영국 신사들은 가슴이 쪼들기 시작합니다. 금 한 바구니가 날아간 거죠. 마지막 이 할머니가 이런 영감탱이 줘서 감사하다 할 때 금, 그 감사가 금 한 주머니로 바뀌는 것입니다. 제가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제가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 우리 집사람은 나를 쫓아낼 것이냐? 내가 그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우리 교회 장로님들은 당장 쫓겨나겠지만 나는 안 쫓겨날 자신이 있다. 살아온 삶을 뒤돌아보면 안 쫓아낼 것 같아요. 사랑하면 감사하게 됩니다. 조건과 환경이 문제가 아니고, 그러나 사랑하지 못하면 감사에 실패하게 됩니다. 오늘 감사에 실패한 인생, 이 인생이 어떻게 자기 인생의 미래에 걱정하냐면 오늘 십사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십시다. 시작. 주께서 오늘 이 지면에서 나를 쫓아내시온즉 내가 주의 낯을 뵈옵지 못하리니 내가 땅에서 피하며 유리한 자가 될지라. 무릇 나를 만나는 자마다 나를 죽이겠나이다. 누가 나를 사랑하며 누가 나를 아껴주며 누가 나를 나에게 이렇게 집을 내어주며 내가 배고프면 누가 내게 밥을 내어주며 누가 나를 축복해 주겠습니까? 나를 만나는 자마다 집을 내주기 전에, 밥을 내주기 전에, 내가 배고파고 병들어도 나를 만나는 자마다 먼저 나를 죽이려고 달려들 것입니다.
나는 이런 인생이 되어버렸습니다. 가인이 왜 이런 인생이 되어버렸습니까? 사랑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마땅히 사랑해야 될 동생, 마땅히 사랑해야 될 하나님, 사랑하지 못하는 인생이 되어버립니다. 혹 우리도 그런 인생의 삶으로 끌려다니고 있지는 않습니까? 감사하면 사랑하게 되고 사랑하면 감사할 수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감사하면 형제들 옆에 있는 걸 감사하고 사랑하게 되면 내가 힘들고 어려울 때 그들은 나를 위해 기도해 줄 것이요, 내가 외롭고 슬프고 고난당할 때 나를 위해 위로해 주고 눈물을 흘려주게 될 것입니다. 그게 내가 내 마음에 있습니다. 이 말씀의 결론을 맺으면 감사할 수 있는 마음, 큰 복받은 마음입니다. 왜냐하면 감사할 수 있으면 축복할 수 있고, 감사할 수 있으면 이 땅에 행복이 내게 주어지며, 감사할 수 있으면 사랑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감사에 실패하면 반드시 인생의 실패가 올 것입니다. 그것은 내 주변이 아닌 하나님으로부터 오기 때문입니다. 감사로 하나님께로 오는 축복이 여러분에게 임하기를 소원합니다. 이 시간 감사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데 우리 코람데오 찬양단이 먼저 하나님 앞에 찬양드리겠습니다.